어, 어, 누구셨나 보다.
잠깐만, 잠깐만.
어.
네, 들어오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발 되나요?
어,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나시는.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쪽으로 앉으세요.
네, 앉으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앉으세요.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머, 의상을
어머, 우리 또.
어, 팬입니다.
보니까.
어, 팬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머머, 어머.
예, 안녕하세요.
어머.
아니, 원장님 팬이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 예.
어머, 또 훈남 소방관님이 오셨어.
난 그렇게 훈남들이 오면 그렇게 날 좋아한다.
아우,
아우, 세상에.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자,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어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 서부소방서에서 화재 진화 업무를 맡고 있는 오 년차 소방관 남기주라고 합니다.
아이고, 훈남, 훈남,
아우, 반갑습니다.
우리 저 소방관 아니면 겨울철에 제일 바쁘실 때 아니에요?
훈남이다.
아, 그쵸.
그럼 고마운 분이죠.
그쵸.
예.
그렇다면 우리 어, 소방관님은 어떤 고민 컷!
네.
해드릴까요?
아, 저는 제가 좀 성격이 워낙 좀 나대는 성격이긴 한데, 그러니까 이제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주변에서는 그러다 너가 먼저 제일 죽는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가 정말 이렇게 너무 나대는 건지 그래서 그런 고민이 있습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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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어떤 식으로 나대길래, 예, 그게 또 이제,
그러니까 좀 평소에도 되게 적극적이고 매사에 좀 앞장서서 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얼마 전에 이제 고속도로에서 차량에 불난 거를 제가 가서 꺼가지고 언론 보도가 한번 된 적이
어. 네.
아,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어,
그래요.
예.
뉴스에 나왔어요?
뉴스에 나왔어요.
예, 한번.
뉴스 있어, 뉴스?
뉴스를 한번 봐볼까요?
아, 예.
네.
그냥 우연히 가다가
예.
어머, 저거 불, 불이 났어. 어머.
저 불났네. 어?
와, 소화기랑 방화복이 기주 씨예요.
어머, 어머, 어머.
차에 항상 저기 있어요?
아, 예.
어머머, 저기 넘어가서
와, 저기 위험하게.
야.
중앙분리대 넘어가갖고 화재 진압을
아이고.
아, 저렇게, 어.
저렇게 하셨구나. 어, 어, 마침 어떻게 또 그때
경찰분들이 함께.
진짜 세상에.
지나갔을까? 어머,
야.
진짜 멋지다.
세상에.
아니, 근데 정말 살려 저렇게 힘든데.
저게 지금 이제 뭐 이제 업무를 끝내시고 이제 뭐 개인적으로 이제 가시다가 저렇게 발견하신 건 거죠?
어.
아, 예, 이제 야간 근무 이제 마치고 퇴근하는 길에 갑자기 경찰차가 사이렌을 울리면서 제 앞에 딱 멈춘 거예요.
어.
아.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해야 되는 거구나.
해야 될 일이다.
그래가지고 이제 경찰차 뒤에 차를 멈췄어요.
아.
그렇게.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아, 예.
예.
트렁크에서 소화기랑 방화복을 아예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항상 갖고 다니는구나. 어머.
그래서 꺼내서 진압을 했죠.
어.
근데 이게 소화기로는 다 끌 수는 없어요.
음.
그래서 진화하는
그쵸.
그럼 어떡해.
과정에서 소방차가 와가지고 또 이제 또 저희 인천 소방에서 왔더라고요.
어.
아, 동료들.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가려는데 동기 한 명이 또 있었던 거예요.
어, 어. 아.
동기가 뭐, 어, 형 뭐해 여기서? 그래서 <laughs> 이제 바지는 그냥 추리닝이고 위에는 방화복이니까 형 뭐해? 막 이랬는데 아, 그냥 지나가다가 봐가지고 또 왔다고 그냥 가서 진화하라고 하고 그냥 인사만 그냥 갔죠.
어.
방호복, 아니 그건 왜 차에 넣고 다녀요?
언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항상 이제 차에 소화기랑 뭐 개인
준비된 자세네.
어, 어.
장비 같은 거 간단하게 넣고 다니고, 예, 그리고 뭐 지렛대 좀 챙겨가지고 이제 문 개방하거나 이제
비상용으로? 어.
음.
이런 거 할 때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늘 갖고 다니시는구나. 아니 근데 사실은 위험한 상황 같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러다 확 터져버리면 크게 다칠 것 같은데.
불의를 보면 도망가는 스타일이잖아.
저는 빨리 전화를 하죠. 근데
불 보면 흥분하는 스타일이에요. 아, 내가 가서 꺼야 된다.
우리 아우 야 이거 진짜 야 근데 이
아우. 그러니까 완전 이게 주제가가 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가에.
어머 진짜 직업 잘 선택하셨다.
무슨 일이 생기면 이거야.
아까 보니까 결혼하신 것 같던데 결혼하신 거 맞죠?
아니요, 아니요. 지금 결혼은 아직 안 했고 여자친구랑 커플링입니다.
그 이거 뭐예요?
음.
아 그러면 여자친구가 걱정 많이 하겠네, 나대면.
아.
이제 엄마나 여자친구 같은 경우한테는 이제 모든 거 있는 그대로 말 안 하죠. 그냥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
그렇죠. 순화해서 얘기해야지.
음.
어, 어.
잘 안전하게 잘 하고 왔다.
어, 어.
이러고 이제 친구들도 막 나대지 마라. 어?
음.
음.
너 그러다 잘못된다. 막 이렇게 얘기하곤 하죠.
그래.
저희 엄마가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오지랖 부리고 하니까
음, 음, 음.
어.
이장 선거하면 일 등 되겠다.
아.
<laughs> 아, 불 끄는 거 외에도 뭔가 무조건 앞장서서 도와주나 봐요.
오지라퍼가 있네.
<laughs> 좀
원래 성격이 좀 그랬어요? 그 오지랖이 좀 넓은 편이었어요? 어릴 때부터?
아주 어릴 적부터 그러니까 불의를 못 참고 그러니까
어. 괴롭히는 애들 막 일진들 막 어?
어어어.
그렇게 하고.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그런 적도 있어요. 이제 중학교 때 말씀하신 것처럼 도와주다가 싸웠는데
어.
어.
싸웠는데
어.
어어어.
졌어요. <laughs> 네,
아, 이게 또 우리가 생각했던 그
아, 기주 씨가
네.
이미지가 안 돼.
졌어요. 예.
제가 싸움 못 하더라고요. 저
어.
아.
졌어요. <laughs>
<laughs> 그때 알았구나, 내가 못한다는 걸.
항상 주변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항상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이렇게 유심히 보긴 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지하철 타는데 갑자기 쿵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응.
음.
그래서 보니까 아저씨 두 분이 이제 제 앞에 넘어져가지고 막 뒤엉켜서 막 싸우고 있는 거예요.
하필이면 또.
있어.
어, 운명처럼.
어, 너무 신기하다. 어, 어.
어.
바로 그냥 일어나가지고 뜯어 말리고, 예, 전혀
뜯어 말리다 맞을 수도 있잖아요.
맞지? 그 절대 안 말리거든.
그런 생각보다는 약간 도와줘야겠다, 이 상황, 안 좋은 상황들을 빨리 끝내줘야겠다, 이 생각만 먼저 들어가지고 이렇게 뜯어 말리고, 그래서 그런 것도 있었고, 최근에는 뭐 카페를 갔는데 어떤 커플이 되게 심하게 싸우고 있었어요.
어, 오. 예.
아.
어, 나 왜 맞?
그런 걸 찾아다니는 거 아니죠?
아, 이제
그냥 가, 가면 항상 그런 일이 생기는 거죠.
아니, 근데 참 신기하다.
어.
그런 분들이 있어.
그래서.
예, 솔직히 이제 싸움 구경이 재밌잖아요.
아, 재밌죠.
재밌죠? 그럼. 어, 그럼.
또 연인 싸움 재밌어요. 예.
두 분이 싸우시다 나가셨어요.
음.
나가는데 친구랑 야, 혹시 모르니까 앞에 나가서 한번 보자
음.
가보자.
해가지고 이제 나가서 봤죠.
음.
보는데 남자가 여자를 차도 쪽에서 이제 밀, 밀면서 이제
오!
네?
다퉜어요. 근데
진짜?
오.
그때 이제 여자, 여성분이 이제 도와달라고 소리 쳐가지고 주변에 아무도 없고, 그래서 친구랑 바로 야 가자 해서 막 뛰어와가지고, 보통 이게 경찰입니다 말씀하세요 이게 더 좋은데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laughs> 소방관입니다 말씀하세요, 뭐 원하시면 경찰 불러드릴게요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드리고, 아, 예, 예, 그 속에 있는 불 끌어왔다고
소방입니다. 불 끄러 왔습니다. 뭐 얘기하지.
어, 그렇지, 그렇지.
이제 해가지고 이제 남성분한테 이쪽으로 가시라고 하고 여성분한테는 이쪽으로 가시라 한 다음에 같이는 못 가겠고 무슨 생기면 소리 질러라 바로 달려가겠다
어, 불화를.
진짜 오지랖이다.
말씀드리고. 예.
야, 아니 근데 진짜 난 멋있다.
어, 그렇게까지? 그래서 마무리 잘 됐어요?
어.
아, 그걸 잘 된 것 같아요. 뭐 어떻게 된지 그 뒤는 모르겠는데.
어, 내
어.
예.
앞에서만 이렇게 어, 이러지? 이게 아니라 그런 걸 보는 거야.
관심이 좀 많은 거야.
그렇지, 맞아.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예.
눈에 들어오는 거야.
평소에 이게 주변을 많이 이렇게 신경 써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항상
어, 어.
어.
생각은 하고 있는데 대중교통 탈 때도 그렇고 보면은 이제 지하철에 이제 젊은 여성분이 캐리어를 막 무거운 거 들고 다니시잖아요.
응.
예, 예.
가가지고 어, 도와드릴게요. 내려가, 같이 내려가 줄게요. 그러면은 되게 막 이상하게 쳐다봐요.
그치, 요새는 잘 안
<laughs>
그치. 어, 나한테 또 약간 관심
그러니까.
그럼,
있나?
어, 예, 맞아, 맞아.
아,
그래서
어, 괜히 또, 어.
됐어요.
예, 어, 전혀 아닌데 그래서
<laughs> 전혀 아니야.
<laughs> 아, 전혀 아니었어.
예, 예, 그래가지고 공무원증도 항상 챙겨 다니고
어, 공무원증을 그래서 갖고 다니시는 거예요?
약간 거, 겉모습 봤을 때 뭐 이렇게 소방 공무원 같다라고는 친구들.
남 좋아주려고? 어. 아, 누가 소방 공무원 얼굴에 따로 있습니까?
아니, 근데 진짜 선하게 생기셨고.
예.
여자친구 어떡하니?
근데 정말 우리는 이런 분들이 너무 필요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미치는 거야.
그렇지. 아우. 그럼.
맨날 타인을 위해서 살고.
잘 모르는 제삼자도 그렇게 도와주는데 가족, 친구 뭐 이러면 뭐 난리가 날 것 같은데요?
난리 나지.
아, 그쵸. 이렇게 또 스무 살 때 이제 그 아는 지인 여사친이 새벽에 전화가 와가지고 이제 엄청 울더라고요.
에?
그래서 전화 듣다 보니까 되게 불미스러운 일을 당한 거예요.
어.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에 이제 범인을 잡았다고 연락이 왔어요.
어.
오.
잡았다 연락이 와서 제가 그 범인들 연락 잘해달라고.
왜?
제가 욕 뭘 하고 싶어가지고.
막, 막 정말 막 부글부글 하는구나 막.
<laughs> 아니, 좀 이따 제
너 진짜 감히 정말 내 여사친한테 막.
어. 그렇지, 그렇지.
그 친구도 하지 말라 했는데 제가 아, 한마디만 하겠다.
어.
그래서 막 욕도 하고 막.
어. 범인한테 뭐라고?
예.
그러니까 막 이게 막, 아 진짜 아니 그러니까 아, 죄송해요 원장님. 제가 나름대로 그 약간 이입을 했어요. 그게 아니라 아니 정말
아니 우리 우리 커트 샬롬을 혁을 그렇게 평소대로 말하는 거 그대로 할 거야?
죄송합니다. 이입을 했어요. 죄송합니다. 어 약간 좀 관리할게요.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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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식으로 욕을 했어요.
욕을 막
예, 아, 진짜 이거 막 조금 더 심하게
심하게.
그렇지.
해가지고 막 욕을 했죠.
어.
막 만나자 막 이렇게 했는데 가해자분 부모님께서 전화 바꿔가지고 어, 조사 중인데 네가 뭔데 이렇게 하냐 했는데 이제
어.
응.
그분한테도 제가 또 욕을 막 한 거예요.
어, 같이 막 했어요.
예.
어.
어, 넘어갔구나.
그러다가 이제 이게 그 녹음을 하셔가지고 이거를 경찰서에 고소를 하셨더라고요.
어, 이제 일이 커졌다. 어. 어머!
근데 이게 어떻게 연락이 와서 갔어요.
어, 어, 어머.
야, 어머 연루가
뭐 이 사건에 연루됐다 그래가지고 고소 당했다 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벌금형으로 끝났었죠.
어. 벌금을 진짜요?
벌금형 물었어요? 아니 벌금형도 물었어?
예.
좋은 일 하려다가 벌금.
아.
너무 투머치로 갔었구나.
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또 화를 못 참아서 너무 화가
어.
그렇죠. 그냥 그 법 알아서 경찰서에서 다 끝날 일인데 제가 괜히 나대가지고 이게 한 거니까.
나서.
그럼.
이름을 바꿔요, 남나대로.
아, 예.
어.
그러니까 조절하기도 힘들 텐데.
어머니가 걱정을 진짜 많이 하시게 되지.
나는 엄마는 진짜 쓰러졌어. 나는 아니 나는 나도 솔직히 내가 만약에 저런 아들
칭찬만은 못할 것 같아. 아.
어.
있다면 화날 것 같아.
어.
네 할 일이나 잘해.
솔직히 말해서.
그렇지.
이 얘기 많이 듣지 않았어요?
그렇지. 어.
<laughs>
너나 잘해.
어머니 뭐라고 하세요?
남 걱정하지 말고
<laughs>
그러니까 그래.
너나 잘해. 이 얘기 들었죠? 딱 그 말이 여기까지
아 그래.
나오잖아.
튀어나오는데 엄마라면 그랬을 것 같아.
아니 훌륭한 일 하지 마. 걱, 걱정 왜 너무 나대니까.
마, 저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그렇죠. 엄마가 엄청 걱정하시죠. 그래서 소방관이 되고 나서 더 걱정이
걱정하지.
아,
심해지셨으니까
저거 그, 그러겠다.
음, 현장이 현장이
이것도 이제 적당히 해야
그럼.
위험하니까.
되는데.
항상 하시는 말이 뭐 조심해라, 뭐 불, 불에 뛰어들지 마라, 그래서 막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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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앞장서지 마라.
예, 나대지 마라.
그래. 응, 응.
뭐 엄마 앞에서는 뭐 알겠다, 걱정하지 마라, 위험하게 안 한다 하고.
근데 현장에 딱 나가면은 자,
예.
흥분한다고.
누가 나갈래? 그러면 제가 나가겠습니다. 뭐 이런 스타일이지.
아, 그런, 예, 먼저 나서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하니까. 그래서
그럼 처음에 이제 기주 씨께서 소방관이라는 직업을 선택한다고 했을 때
응, 응.
예.
어머님께서 반대 안 하셨어요?
어머니는 제가 붙을 줄 몰랐대요, 처음에.
음, 아.
그래서 제가 공부를 워낙 못했었어가지고 예, 시험을 봤는데 필기 점수가 엄청 낮게 나왔어요.
어, 근데 어떻게 또.
한 육십 점 정도 나왔는데 딱 보니까 붙은 거예요.
어, 그러면 안 되지. 오.
필기 합격이 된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육십 몇 점인데 어떻게 붙었죠?
그, 그때 당시 미달이 나가지고.
야, 진짜 하늘에서 점지해줬다. 우리 진짜 천직이야, 이거는.
전 될
그게
될
수밖에 없는
없는
수밖에.
운명이야.
운명이었어.
예.
그래서 엄마가 뭐래요?
하필이면 그날 미달.
됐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엄마 전화했죠. 전화해가지고 엄마 나 붙은, 붙었는데?
엄마 운 거 아니야, 또 엄마가?
그랬더니 엄마가 어? 붙었다고?
어.
다시 봐봐. 이래가지고 <laughs> 다시 봤는데 아 다시 붙, 붙었어. 아 그래? 붙었어?
<laughs>
그래서 약간 좀 걱정부터 하시는,
걱정, 그럼요.
그래, 워낙 나대니까.
예, 나대고 막 위험하게 하니까 평소에도 위험하게 다니는데.
어, 어.
운명처럼 소방공무원이라는 이 직업이 나한테 딱 왔잖아요.
예. 예.
잘 즐거워요? 지금?
나대기만 하고 막 친구만 좋아했지. 그래서 아, 내가 뭐 커서 뭐 일 인분을 하고 살까 이 생각도 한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제가 남을 도와주면서 일 인분도 충분히 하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되게 성취감도 있고
음. 아우. 그 충분하지.
음.
일단은 이제 출근하는 것 자체가 좋으니까.
실제로 현장 다니고 그러면서 위험했던 적 없어요?
위험한 적이 있긴 있었죠.
어쩔 때, 언, 언제?
이게 이제 꽤 큰 불이었어요. 공장에서 불이 났었는데 불이 크니까 그 불을 잡으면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저 지휘팀에서 이제 뭐 물러나 막 이렇게 하시는데 그 이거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 잘 안 들려요. 그래서 뭐라고 하는데 이제 위에서 돌 같은 것들이 이제 앞으로 떨어진
아.
떨어졌구나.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저 의자 정도 거리,
아, 아.
꽤 가까운 거리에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항상 저는 겁이 없다 생각했는데 막상 앞에 떨어지니까 조금 무섭긴 한 거죠.
어, 그럼.
덜컹하죠.
야,
그래서 뭐 이런 적도 있고.
큰일 날 뻔했네.
담담하게. 어,
그 못
예.
근데 이거 진짜, 야, 오, 되게 위험한 순간도 많, 많군요.
듣고 그냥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근데,
화재 현장은 이제 순간순간 바뀌니까.
그럼, 그럼요.
운이 좋았던 거 아니에요?
운이 좋았죠. 그러니까
어.
어, 어, 어.
어머니께서 이제 너는 네가 살면서 쓸 운 다 쓴 것 같다고.
아, 안 되는데.
그래서
그러면, 아니, 앞으로 남은 운이 많아요. 좋은 운이.
예.
응.
이제 가정이 생기면 이제 아이도 태어날 거고 한 정말 가정의 이제 가장인데
예.
어.
그러면은 그때는 좀 달라져야 될 것 같은데 아직은 그게 와닿진 않죠.
아니요, 근데 그런 생각하고 제 소중한 사람을 걱정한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한 번쯤은 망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하고.
어. 어, 어. 한 번 정도는 망설이지
망설이지 말 거잖아요.
예?
않을까.
망설이지 말 거잖아요.
아, 근데 해야죠. 그게 직업인데.
그래, 이런 얘기 하면은 아내 입장, 엄마 입장에서는 정말 속상할 것 같긴 해. 근데 어.
그러니까 걱정스럽지.
그러면 가장 성취감을 느꼈던 순간이 언제였을까요?
네. 어, 이제 화재 현장 안에서 그 연기가 가득한 상황에서 그 어두운 곳에서는 저희들도 이제 패닉이 올 때가 있어요.
야.
그렇죠.
이제 그러다 이제 다치거나 이제 고립이 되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 일반인 분들은 이제 장비도 없이 얼마나 안에서 무서워 계시, 무서우시겠어요.
어머. 와. 어, 어, 어. 진짜.
그래서 그때 이제 모시고 나왔을 때 아, 내가 이분을 살려드렸구나.
어머. 살렸지.
이제 그런 게 성취감이 엄청 진짜 큰 것 같아요.
사람을 살렸지.
결혼하실 거예요, 여자친구를? 아까 전에 같이 왔는데.
언제 해요? 여자친구 같이 왔어?
같이 왔어.
예.
엄마 아니야, 엄마? 저기 저기 옆에 있는?
어, 아까 예, 화장실에서 만났어.
어, <laughs> 예.
고부간에 사이가 좋으시네.
오.
어, 그래도 결혼해봐야 알아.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아니, 결혼 생각은 있으신 거잖아요.
예, 지금 내년 하반기쯤 생각하고 있는데.
내년 하반기?
와.
예.
음, 남자친구 현장 나가면 되게 걱정되죠? 어, 어머니도 걱정되시고, 어.
그렇지. 엄마랑. 어머. 엄마는 뭐 늘 걱정되지.
뭐 말해 뭐 하시겠어.
참 선하고 좋으신 분인데 엄마 마음이기도 하고 또 우리, 우리 모두의 마음이기도 해.
예. 아, 예.
본인의 안전을 잘 지켜야만 다른 사람의 안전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물불 안 가리고 진짜 말 그대로 물불 안
그러니까 물불 안
그래.
물불 안
지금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가리고.
가리는 물불 안 가리고 뛰어들다가는 혹시라도 위험에 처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다른 사람 돕는 일을 더 오래 못 하잖아요.
어, 어, 어. 응, 응. 음, 그건.
그러니까 본인의 안전을 좀 최선을 생각을 해서 물불 가리지 말고 막 뛰어도 그런 거는 좀 그만 좀 하고 정말 안전하게 항상 좋은 일에 앞장서 주시기를 바랄게요.
예. 예.
오지라퍼라는 게 저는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사실.
예.
이제 그만큼 센시티브하고 많이 이렇게 발달돼 있거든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그게 남들한테는 안 보이고 안 들리는 게 보이고 들리는 거야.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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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사실 내 가족부터 사실 걱정을 덜 끼쳐야 되니까 그런 거 조절을 잘 하시면 뭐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예.
근데 오늘 고민 어떠셨어요? 지금 저희가 들어드렸는데.
예.
어, 어.
더 공개적으로 이제 말씀드리게 된 거니까 더 이제 열심히는 하되 제 몸
그럼요.
응.
먼저 말씀하신 대로 제가 더 살릴 수 있는 분들이
그렇지.
그럼 막 갑자기 뛰어가야 되는 상황이 되잖아?
많으니까. 예.
제발 속으로 열만 세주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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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예.
맞아.
조금만 숫자를 세고 호흡 고르고 그 다음에 뛰어가 주세요.
알겠습니다.
약속해 주실 수 있어요?
<laughs> 약속하겠습니다.
음.
본인의 몸을 잘 지킵시다.
예.
텐션 한번 끌어올려 드려야겠다.
그래, 끌어올려줄까? 어, 끌어올려.
자, 우리
아, 끌어올려줘?
어, 어, 오랜만에.
한번 끌어올리고 한번
어.
아, 그럼, 그럼, 그럼.
끌어올리고.
자, 우리 남기주 소방관님 텐션
끌어 올려! 올려!
올라온다, 올라온다. 자, 그럼 저희가
아, 진짜 나는 앉아 계세요.
예.
고민 커트 해드렸으니까 마음의 트리트먼트까지 해드릴게.
진짜
그렇죠.
어.
저희가 그 영양 덩어리로 정말 마음 치유해드려요.
<laughs> 어. 아, 크기가
네. 크기가 마음에 안 드시나 봐.
그게 다 똑같은 크기.
어.
소화기는 아닌 것 같고.
네.
아, 그럼요.
아이, 설마 그런 거
아유, 자,
자, 보세요.
드리겠어요.
가보세요, 한번.
어. 자, 자, 보보세요.
오, 보세요.
아, 이것도 이제 그렇지,
오션 스위트.
어, 열심히 일한 자여 떠나라.
그렇지.
바다view, ocean view가 있고 인피니티 풀이 있는 예, 저희 강릉에서 힐링하고 오시라고 호텔 숙박권 드리겠습니다.
거기 너무 좋아. 어.
돈 많이 쓴다고 구박하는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럼, 그럼.
왜 이렇게 많이.
이거 정말 엄마랑,
이거 뭐냐면
사인, 사인, 사인이야, 사인.
그러니까 여자친구랑 가고 또 엄마랑 둘이 가고.
아유, 그건 냅둬 알아서 하게.
하여튼간, 하여튼간 가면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기 와 계시잖아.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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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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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미안해, 미안해.
이것도 보였다. 엄마 또 기대하고 계시는 거 아니야.
그럼, 편하게.
어. 하여튼 너무 고마워요.
아, 예. 저도 감사합니다.
자, 힘내시고 항상 조심하세요.
<laughs> 예.
아, 너무 멋져요. 너무 멋있어.
나는 진짜 너무 멋져.
그러니까 걱정이다.
이런 소방관님이 진짜 나는 멋있다.
너무 나대지 말고.
어우, 몸도 그냥 단단하시네, 그냥.
그럼, 그럼, 그럼.
Climb a ladder up to.